감맨 에세이. 최근 사진. SNS 시대답게 인터넷에서 타인의 개인 사진들을 접할 기회가 종종 있습니다. 가끔 어떤 분은 실제 나이보다 젊은 과거 사진을 올려놓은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나이보다 젊어 보여도 당연히 현재 모습은 아닙니다. 둘의 차이만 안다면 그분의 과거와 현재를 다 볼 수 있으니 나쁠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둘은 같은 것으로 착각하면 혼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사진의 예를 바울의 복음의 핵심인 인성을 입으신 하나님의 아들에 대입해 보겠습니다. 천주교의 경우 성모 마리아의 품속에 안긴 아기 예수의 모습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 외 성화 사진에는 지팡이를 들고 양무리보다 앞서가시는 예수님의 모습, 혹은 가시관을 쓰신 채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예수님의 모습, 혹은 손을 모아 기도하시는 미남형 예수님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분에게 고운 모양도 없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다고 말합니다. 더구나 관련 자료를 컴퓨터에 입력하여 나온 예수님의 얼굴은 정형화된 것과 같은 백인 미남도 아니십니다. 우리의 어릴 적 사진이나 과거 청년 시절 사진이 지금의 모습이 아니듯이 그분의 성육신, 인생, 죽음의 시점의 모습은 부활 이후의 현재의 모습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 몇 가지 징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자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가는데 예수님께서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셨다. 마가복음 16장 12절 말씀. 그들은 그분을 알아보았다. 예수님은 그들에게서 사라지셨다. 누가복음 24장 31절 말씀. 마리아는 그분을 동산지기인 줄 알고 요한복음 20장 15절 말씀.
문을 다 닫고 있었는데도 예수님께서 오셔서 요한복음 20장 19절 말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사도행전 9장 4절로 5절. 이 비밀은 여러분 안에 계신 그리스도인데 골로새서 1장 27절 말씀. 그분의 눈은 불꽃, 그 입에서는 날카로운 칼이 나오며 그분의 얼굴은 해가 힘차게 비치는 것 같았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4절로 16절. 히브리서 기자는 주 예수님께서 장차 맏아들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분은 여전히 독생자이시면서 또한 부활 이후 맏아들이십니다. 이러한 비밀스러운 분을 바로 알려면 위와 같은 과거 사진들의 잔영을 지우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대신에 생명 주시는 영이 되신 부활 이후의 그분의 모습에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그분의 최근 사진이기 때문입니다. 아멘.